대형 식탁 위에는 갓 완성된 음식들이 놓여있다. 갈비찜에서 피어오르는 김은 마치 작은 구름처럼 공중으로 흩어지고 기름은 아직 투명하게 반짝인다. 잡채는 윤기가 자르르 흐르고 노란 전들은 따끈한 온기를 품고 있다. 식탁 주위로 가족들이 하나둘 자리를 잡는다. 할아버지가 상석에 앉자 모두가 자연스럽게 고개를 숙인다. 오랜 습관처럼, 조건반사처럼 할아버지가 눈을 감는다. 그의 목소리가 거실을 가득 채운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목소리에는 수십 년간 장로로 살아온 권위가 묻어난다. 할머니가 눈을 살짝 뜬다. 남편의 얼굴을 힐끗 보더니 작게 속삭인다.
여보, 첫째 강남 이사 간 거 감사해야지.
할아버지는 잠시의 멈칫함도 없이 기도를 이어간다.
장남 요한이가 강남의 새 터전으로 옮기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둘째 자리에 앉은 며느리의 미간이 미세하게 꿈틀거린다. 셋째가 살짝 눈을 뜨고 동생을 본다. 그의 눈빛에는 또 시작이네 라는 체념이 담겨있다. 1분 경과. 갈비찜은 기름이 서서히 하얗게 변하기 시작한다. 액체였던 것이 고체로 바뀌어가는 그 미묘한 경계의 순간 할머니가 둘째 아들을 턱으로 가리킨다.
성식이 사업 자금 대출 이자 좀 낮춰달라고 해.
할아버지의 기도는 즉각 방향을 튼다.
주여, 성식이의 사업장에 축복을 내리시고 고금리의 파도 속에서 건져주시옵소서.
성식이 작게 중얼거린다.
이게 기도야, 사연 소개야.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할아버지의 기도 소리에 묻혀버린다. 2분 경과. 잡채가 한 가닥 한 가닥 따로 놀던 면발들이 이제는 서로 엉겨붙어서 하나의 덩어리가 되어 있다. 셋째가 손목시계를 본다. 한숨이 새어나온다.
아버지, 배고파요.
하지만 할머니의 귀에는 다른 것이 들린다. 그녀의 눈이 손주들에게 향한다.
민준이는 전교 50등 밖으로 밀려났으니 지혜 달라고 기도해. 서연이는 그 빨간 머리 색깔 빼달라고 기도하고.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한 옥타브 올라간다.
오, 주여, 민준이의 머리를 깨우치시고 서연이의 불경한 붉은 빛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고등학생 서연의 입에서 헛웃음이 터진다.
아, 진짜.
그 웃음은 전염병처럼 번진다. 여기저기서 참았던 웃음이 키득거림으로 한숨으로 새어나온다. 누군가의 어린 자녀가 엄마의 옷소매를 잡아당기며 속삭인다.
엄마, 배고파.
3분 경과. 전들이 이제는 접시와 완전히 한 몸이 된 것처럼 보인다. 식탁 매트의 꽃무늬와 전의 경계가 모호해진다. 할아버지는 멈출 줄 모른다. 이제 그의 기도는 가족을 넘어 나라로, 세계로 확장된다.
이 나라의 정치가 바로 서게 하시고 북녘 땅에도 복음이.
할머니가 손가락으로 갈비찜을 푹 찍어본다. 손가락 끝에 하얀 기름이 묻어난다.
에휴, 다 식었네. 여보, 빨리 끝내. 갈비 기름 다 굳었어.
할아버지가 눈을 번쩍 뜬다. 날카로운 시선이 할머니를 향한다.
기도는 정성이야.
그리고 다시 눈을 감는다.
마지막으로
가족들이 동시에 작게 중얼거린다.
마지막만 벌써 세 번째야.
할아버지의 기도는 계속된다.
세계 평화를 위하여 전쟁과 기근이 팬데믹이.
갈비찜의 기름층은 이제 완전히 하얗다. 포크를 꽂아도 들어가지 않을 것처럼 잡채는 거대한 고무줄 덩어리처럼 엉겨있다. 전은 이미 식탁의 일부가 되어버렸다. 식탁 아래에서 다섯째가 몰래 핸드폰 화면을 들여다본다. 주식앱의 파란 불빛이 그의 얼굴을 비춘다.
주식 더 떨어졌네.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절정에 이른다. 마치 오페라의 마지막 아리아처럼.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가족들의 아멘은 지쳐있다. 힘없이, 의무적으로.
아멘.
갈비찜 한 점 포크가 꽂혀있지만 1mm도 들어가지 않은 채 비스듬히 서있다. 마치 조형물처럼 할머니가 환하게 웃는다.
자, 이제 먹자. 따뜻할 때 먹어야지.
가족들의 얼굴이 하나씩 지나간다. 무표정, 무기력, 체념.